안녕하세요. 저는 헤어디자이너 최지웅입니다. 어, 저의 강의 영상을 보고 어, 헤어디자이너 분들이 어, 조금이나마 실력이 업그레이드 될 것 같은 생각에 기대가 됩니다. 저는 이천십팔 년도에 우리나라 아홉 개 도시를 돌면서 헤어 전국 세미나를 하였고요. 이천십칠 년부터 현재까지 어, 대만에서 헤어디자이너 상대로 펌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너무 어렵지 않고 최대한 쉽게 접근을 했는데, 헤어 디자이너 분들이라면은 누구나 다 궁금해하는 기본 베이스에 대해서 교육을 할 거고요. 레이어드컷, 단발, 숏컷의 기본 베이스가 되는 스타일을 어, 교육을 할 예정입니다. 제가 전문 강사가 아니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런 강의하는 부분에서 약간 서투른 면이 있지만, 제가 이제까지 미용을 해오면서 터득해온 노하우로 쉽게 커트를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저는 미용 첫 시작을 이천이 년도에 시작을 하였고요. 현재 십칠 년 정도 미용을 했는데, 제가 십칠 년 동안 미용을 하면서 많은 실패와 경험으로 저만의 노하우를 만들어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저만의 노하우를 이렇게 쉽게 알려주기가, 어, 쉽진 않았어요. 그런데 요즘에 에스엔에스나 유튜브를 통해서 많은 헤어 디자이너 분들께서, 어, 정보 공유를 되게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아, 저만의 노하우를 새로운 헤어 디자이너 분들이나 이런 커트나 이런 거에 대해서 궁금증이 많으신 분들한테 조금이나마 쉽게 알려드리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던 중에 콜로소와 인연이 닿게 돼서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게 됐습니다. 저의, 어, 노하우가 담긴 영상을 보시면서, 어, 많은 도움이 돼서 헤어 디자이너 분들께서 앞으로의 이제 실력이 좀 더 업그레이드 됐으면 좋겠는 바람이 있습니다. 미용을 하시면서 헤어 디자이너로 올라갔을 때 분명히 기술적인 부분에서 되게 부족한 부분이 많이 생기고, 생기더라고요. 남자 커트도 그렇고 여자 커트도 그렇고 자신감이 없기 때문에 고객님들 오면은 아, 내가 이 고객님을 만족시킬 수 있을까라는 이제 불안함 때문에 고객님을 받으면서도 항상 불안해하는 그런 디자이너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저 또한 그랬었고. 근데 저의 영상을 통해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돼서 자신감 있게 고객님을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어, 대중적인 헤어스타일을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고객님들한테 시술할 때도 너무 부담스럽지 않고 너무 튀지 않은 그냥 그런 스타일을 많이 해드리고 있고, 집에서 손질을 하든 미용실 손질하든 상관없이 항상 이쁜 헤어스타일이 나올 수 있도록 어, 항상 연구하고 있습니다. 남녀노소 누구나 부담 없이 즐길 수 있고 시간이 흘러도 어, 촌스럽지 않고 유행을 타지 않는 그런 헤어스타일을 연구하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앞으로의 헤어 트렌드는 어, 예전에는 연도별로 헤어 트렌드는 이것이다 이것이다 라고 이렇게 공지식으로 내려왔었어요. 그래서 그 트렌드를 헤어 디자이너들이 따라하기 바빴거든요. 근데 요즘 시대에는 에스엔에스도 활발하고 헤어스타일 공유도 잘 되는 그런 소통이 잘 되는 시대로 바뀌었기 때문에 헤어 트렌드를 따라가는 게 아니라 헤어 디자이너분들이 그 헤어 트렌드를 만들어 나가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쁜 헤어스타일을 많이 올리고 공유함으로써 대중들이 어, 헤어스타일이 너무 이쁘다 라고 하면은 그 헤어스타일이 트렌드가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시대에는 트렌드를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헤어 디자이너 분들이 트렌드를 만들어내는 시대로 바뀐 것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 성공하기 위해서 아직까지도 이쁜 헤어스타일을 연구하고 어떻게 하면 고객님들에게 이쁜 헤어스타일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꾸준하게 무언가를 노력하지 않는다면 절대 성공할 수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꾸준함과 초심은 같은 말이라고 생각합니다. 처음에는 열심히 하다가 나중에는 열심히 하지 않고, 초심이란 말도 처음에는 열심히 하다가 나중에 조금 손님이 많아지고 본인이 좀 뭔가 잘 나간다고 해서 초심을 잃어버리고 건방져지게 되면 절대 오래 갈 수 있는 헤어 디자이너가 될 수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꾸준하지 않다면 절대 성공할 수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초심을 잃어버리게 되면 성공을 한다고 해도 오래 갈 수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한번 흘러간 시간은 절대 다시 돌아오지 않습니다. 시간을 아껴서 알뜰하게 쓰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헤어 디자이너 최지웅입니다. 콜로소에서 기다리겠습니다.